과거의 오늘 날짜 연예계 뉴스를 살펴보는 시간 스튜디오 팔십. 첫 번째 뉴스는 천구백구십칠 년도로 돌아가 봅니다. 자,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. 이분이 드디어 장가를 가십니다. 마흔이 넘도록 홀로 지내 저러다 총각귀신 되는 거 아니냐 했던 송골매의 구창모 씨가 드디어 화촉을 밝힌다고 합니다. 어버이날 이보다 더 큰 효도가 없겠죠. 창모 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래오래 백년해로 하십시오. 구창모 씨는 이 년 전에 우연히 홍콩에 갔다가 아내분을 만났다고 하는데요. 글쎄 아내 되시는 분의 나이가 무려 열 살이나 어리다고 합니다. 아우, 창모 형님 너무 좋으시겠다. 아우, 부러워. 나는 나중에 열한 살 차이 나는 어린 여자랑 결혼해야지. 자, 이번에는 천구백구십팔 년도로 가보겠습니다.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한 조사기관에서 다음과 같은 여론조사를 했다고 합니다. 효도하면 떠오르는 연예인은 누구? 먼저 여자 연기자 부문에서는 고두심, 강부자 등을 제치고 최진실이 일 위를, 남자 연기자 부문은 이홍렬, 강남기를 제치고 밤새지 말란 말이야의 김국진이 일 위로 뽑혔습니다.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. 자, 효도하면 떠오르는 연예인, 이번에는 가수 부문 볼까요? 여자 가수로서는 그렇죠, 당연히 이분이죠. 인생 자체가 효도로 이루어진 누님, 우리의 현숙 누님이 압도적인 일 위 차지했습니다. 아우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남자 가수로는 신승훈, 김정민 등과 아, 경합을 벌인 끝에 간발의 차이로 임창정이 일 위 차지했습니다. 박수. 아우, 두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. 다음번 조사에서는 반드시 홍록기라는 이름이 꼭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.